경기 동부권에 가장 모순이 집적되어져 있는 광주를 좀 연구할 필요가 좀 있습니다.
네네.
아시지만 두 가지가 핵심인데요. 하나는 상수원 보호지역.
상수원 보호 지역이다.
예, 이 지역 2000, 예.
그리고 결국은 이제 재산권 행사라든가 피해봤다 이런 뜻이잖아요. 네.
그러면서도 또 재산권 피해도 있지만 2천만 명의 수도권이 먹는 물을 공급하는 또 전진기지이기도 합니다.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수도권 2천만 명이 먹는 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역 주민들의 희생을 요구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지역 주민들의 희생하니 2천만 명의 먹는 물을 오염시키자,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양쪽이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보는 거죠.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후퇴시키고 있는 물관리 정책, 예, 일원화 정책에 있어서 지금 원래는 문재인 정부 때부터 물관리 일원화시키고 환경부 중심으로 물 치수와 물의 안정성을 두 가지를 좀 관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 관리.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음. 예, 예.
그런데 지난번 수해 피해 이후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화를 내시면서 물관리 정책에 대한 원점적 재검토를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이것은 어떤 의미를 보이냐 하면, 지역에서 보면 희생하는 사람도 희생시키는 방식으로.
음.
그러면 그 상수원 보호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이원화되면 물을 안전하게 하는 감시하는 환경부와 물을 통제 관리하게 될 다른 부처하고의 합의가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나마 환경부로 일원화되고 관리되어지면서 물론 문제점은 있지만 좀 더 지역의 안정적인 지속 가능성, 또 지역 주민들의 헌신에 대한 그 사회적 보상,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만드는 게 사실 물관리 일원화 정책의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예, 예. 사회적 보상이 있어야 돼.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네. 예. 예.
이제 그런 측면에 있어서 정책적 배려가 좀 필요하다. 또 하나가 아마 교수님, 부천이죠.
네.
예. 수도권 정비법.
수도권 정비법.
네, 네.
네.
이게 이제 수도권의 과밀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도권을 강제하고 있는 법이잖아요.
과밀 억제 권역 지정.
예.
예.
아마 이제 부천이 과밀억제 권역이죠.
네.
저희는 환경보존 권역입니다.
아, 두 가지 다 걸려 있네.
환경을 오염시키는 어떠한 시설도 못 들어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난개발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계획적인 도시개발을 못하다 보니까 빌라들이 엄청 들어오게 돼서, 원래 그 도시계획을 하게 되면 신도시를 만들면 준비부터 완성 단계까지 한 7, 8년 걸립니다.
음. 음.
부천도 옛날에 중등 신도시 만들 때 그 정도 걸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만드는 인구가 5만 가구, 뭐 5만 명이 사는 신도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도. 근데 광주는 10년 만에 20만이 늘었어요.
난개발이네.
난개발이죠.
아.
그러니까 막 빌라들이 들어오고 공간만 있으면 빌라 짓고, 거기에 이제 도로도 없고 상하수도도 잘 안 돼 있고 안전망도 없고,
그 지구단위 선정개혁 이런 게 제대로 안 되는 모양이네, 그죠?
그 여러 가지 제도적 문제도 있지만 이제 지역 정치인들의 문제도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일정하게 규모 있게 개발해 들어보면 권한이 이제 중앙으로 넘어가니까 그걸 쪼개서 개발을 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광역도시 교통계획 이런 걸 짜야 되지 않습니까? 일정 이상,
예, 광대역, 예.
대광위.
그런 걸 회피하기 위해서 소규모로 붙여서 이렇게 그렇죠. 조각 개발하게 되는 거죠.
이른바 지역 토업자들과 지역 정치인들의 유착에 의해서 난개발이 됐다.
그렇죠. 그렇죠. 기억하실 겁니다. 광주의 시장님, 과거에 시장과 국회의원 다 감옥에 갔던 시절이 있습니다.
아.
뭐 한참 개발 바닥을 깔 때, 물론 지금 한 15년 동안에는 특별한 일이 없었죠. 한 20년 돼가는데 그러한 기본이 깔려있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것의 가장 핵심 문제는 <clears throat> 국가균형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수도권에 대한 그 수도권 정비법이라고 하는 걸로 틀어주다 보니까 틈이 생겨버린 거죠.
수도권 외곽이 피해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돼서는 수도권 정비법 자체가 뭐 불필요하다 이런 표현은 정확히 아닙니다만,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점, 현장에서 지역 주민과 지역 주민한테 피해를 주는 그러한 문제점들을 좀 해결해야 된다. 뭐 예를 들면은 수도권 안에서만이라도 특정하게 뭐 과밀억제권역, 환경보전지역, 뭐 생활관리지역 이렇게 규정하지 말고 이거를 쿼터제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광주에도 사람이 삽니다. 지금 40만인데 인구 7만에서 10만 사이 때 만들어진 규제를 가지고 40만을 지탱하라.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